12월 22일 월요일 활기찬 한 주를 시작하는 장전 뉴스 브리핑입니다. 뉴욕 증시는 고용 둔화 우려에도 불구하고 오라클의 반등과 마이크론의 훈풍으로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특히 마이크론의 추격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생산 확대 카드로 정면 대응에 나서며 반도체 섹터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 1. 우주항공 and 방산, K안보의 질주. 오늘 가장 주목할 섹터는 우주항공과 방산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상장 주관사 선정에 착수하며 IPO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노스페이스가 내일 새벽 브라질에서 첫 상업 발사에 재도전하며 우주 테마를 자극할 전망입니다. 방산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다연장 로켓 천무가 에스토니아와 5천억 원 규모의 수출 계약을 맺으며 유러 시장 영토를 넓혔습니다. 핵심 이슈 2. 로봇 and 핵융합. 미래 성장 동력, 미래 기술 섹터의 모멘텀도 강력합니다. 중국이 휴머노이드 특허에서 미국을 압도하며 시장을 선점 중인 가운데 국내 기업들도 50조 로봇 시장 선점을 위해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가 핵융합 전력 생산 목표를 2030년대로 앞당기기로 하면서 비츠로테크, 일진파워 등 핵융합 관련주에 대한 관심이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 이슈 3. 바이오 and 조선, 실적과 정책의 만남. 바이오는 내년 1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앞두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등이 메인 발표자로 나서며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미국의 생물보안법 통과에 따른 CDMO 수혜 가능성도 여전한 호재입니다. 조선업계는 HD한국조선해양이 일본 NYK로부터 LNG선 최대 8척을 수주했다는 낭보가 전해지며 연말 수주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1000포인트를 의미하는 천스닥 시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월요일입니다. 다만 대형주 중심의 장세가 이어지고 있어 종목 선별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